GobizKOREA 맞춤형 교육, 관세 및 무역 분야에 대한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FTA 원산지판정 및 원산지증명서 발급에 관련된 주제입니다. 우리나라는 자유무역협정의 선진국으로서 인식되고 있습니다. 자유무역협정이란 회원국 간의 상품 및 서비스, 투자 등에 대한 관세 또는 비관세 장벽을 완화해서 상호 간 교역 증진을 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분야는 상품무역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상품무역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수입국에서 관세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제품, 즉 Made in Korea 제품을 수출하게 되면 상대국에 있는 관세를 낮추거나 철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에프티에이가 많이 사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한칠레 FTA, 이천사 년 한칠레 에프티에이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 한인도네시아 세파까지 총 스물한 건, 그리고 오십구 개국과 협정이 체결되어 있습니다. 전자상거래 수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FTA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하거나 관련된 업무를 진행하는 경우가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전자상거래 수출 물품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소액이고 다건이고 수출신고 필증이 발급되지 않는 목록 통관 제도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앞으로의 전자상거래 수출에 관련해서 이 FTA 중요성은 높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관련된 자료에 따르면 전자상거래에 관련된 수출입 단가가 점점 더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고 보여지는데요. 이에 따라서 수입국 내에 존재하는 소액물품 면세 제도에 해당되지 않아서 관세 등을 납부할 이유가 많아지는 경우가 많을 것이고, 그렇게 되었을 때 관세를 면제하거나 인하받을 수 있는 FTA 원산지 증명서 발급 또는 제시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우리나라와 체결한 스물한 가지 협정에서는 모두 원산지 증명서 제출 면제에 관련된 규정이 있습니다. 원산지 증명서 제출 면제는 에프티에이의 특혜 관세를 적용함에도 불구하고 관련된 원산지 증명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특혜 관세를 적용해 줄 수 있는 관련 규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관련된, 어, 가격 기준은 협정별로 다르기 때문에 각 협정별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원산지 증명서 제출 면제 규정을 전자상거래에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협정별로 다르게 해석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 이유 FTA 같은 경우에는 사인 간, 개인 간의 소포 거래에 대해서만 원산지 증명서 제출 면제 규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자상거래, 비투씨 거래가 이루어진 물품들 같은 경우에는 사인, 즉 개인 간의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원산지 증명서 제출 면제 규정을 활용할 수 없습니다. 그에 반해 한미 FTA 같은 경우에는 관련된 요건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화 천 달러 이하라면 원산지 증명서 제출 없이도 구매 영수증이나 제품의 원산지 표기 등을 통해서 원산지 특혜 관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FTA 관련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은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나라에서 제조 또는 가공이 되었으면 무조건 Made in Korea 제품이 되었다라는 부분을 오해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측 아래에 보시는 원산지 상품 요건을 활용을 하면 FTA 협정에서 적용하고 있는, 규정하고 있는 원산지 규정을 충족하는 경우에만 한국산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나라에서 제조되었다고 해서 한국산 제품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각 협정에서 규정하고 있는 원산지 규정을 충족해야만 한국산 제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또는 이 한국산 제품이 결정되는 원산지 관련된 규정만 충족하면 에프티에이를 적용할 수 있다라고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FTA 적용 요건에 대해서 제시를 해드렸듯이 다섯 가지 요건이 충족되어야만 에프티에이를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FTA 활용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물품을 우리나라에서 제조하는 과정에서 원재료를 수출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물품에 대한 에이치에스 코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에 따라서 관세 실익이 존재하는지, 그리고 이 물품에 대한 원산지를 어떻게 판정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원산지 확인을 하고 판정을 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증빙 자료가 나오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원재료에 대한 정보, 가격에 대한 정보, 그리고 제조 공정에 관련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에 따라서 이를 입증할 비오엠, 제조공정보, 원산지 소명서, 부가가치 기준 산출 내역서 등을 토대로 원산지 판정 절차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역내산 제품, 원산지 상품인 Made in Korea 제품이 되었다면 원산지 증명서가 발급이 어, 이루어지는데, 이것은 기관에서 발급하는 경우도 있고 자율적으로 수출자나 생산자가 작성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뒤에 해외 수입자한테 송부를 하고 어, 특혜 관세를 적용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산지 증명서 발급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과 같이 기관에서 발급을 하는 경우도 있고 자율적으로 작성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관 발급 협정이라고 부르는 것은 한아세안, 한인도, 그리고 한중 에프티에이가 대표적인데요. 원산지 증명서를 자체적으로 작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관 또는 상공회의소를 통해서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받아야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는 협정입니다. 반대로 자율발급 협정 같은 경우에는 한이유, 한미 에프티에이가 대표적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수출자나 생산자가 원산지 증명서를 세관이나 상공회의소를 통해서 발급받지 않고 직접 작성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는 협정을 말합니다. 최근 발효된 협정들 같은 경우에는 기관 발급과 자율 발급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에 관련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이라는 것은 결국에 물품별로 어떻게 원산지 판정을 할 것인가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완전 생산 기준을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완전 생산 기준 같은 경우에는 비원산지 재료, 즉 외국산 재료를 사용함이 없이 우리나라에서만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요건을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일 차 상품들을 제외하고는 실무상 공산품들에 대해서는 적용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대부분의 물품은 완전 생산 기준을 적용하지 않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에 있는 세 번 변경 기준, 부가가치 기준, 가공공정 기준을 통해서 원산지 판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FTA 특혜관세를 적용받았다고 업무가 종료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일반적으로 특혜관세 적용은 수입신고 당시에 적용이 되고 관련해서 이 물품이 원산지가 한국산이 맞는지, 관련된 FTA 적용 요건을 충족했는지에 관련된 여부를 원산지 검증을 통해서 사후에, 그러니까 수입 후에 실행을 하기 때문이죠. 이 원산지 검증이라는 것은 원산지 및 원산지 증빙 서류의 진위 여부와 정확성 등을 조사하는 업무를 말하고 수입국 관세 당국이 간접적으로 또는 직접적으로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원산지 검증 동향을 살펴보게 되면은 원산지 검증에 관련된 요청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천이십삼 년에 많은 원산지 검증 요청건이 나오게 되었고요. FTA 체약 당 상대국 중에서는 주로 튀르키예, 이유, 인도, 아세안 등에서 검증 요청이 집중되고 있고 관련된 위반율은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즉, 그냥 에프티에이에 관련된 특혜관세를 적용받기 위해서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관련된 입증 서류를 보관하고 입증 책임을 지게 된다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FTA 원산지 사후 관리를 위해서는 서류 보관이 필요합니다. 원산지 검증 같은 경우에는 현지 검증도 물론 가능하지만 대부분 서류로서 입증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FTA 관세법에서는 수입자, 수출자, 생산자가 어떠한 자료들을 갖춰야 하는지에 관련된 규정이 존재를 하고요. 이 관련된 자료를 만약에 요청을 받아서 제출한다면 관련된 자료를 업무 순차성이 있는 자료라든지 생산 능력에 비례해서 합리적인 자료를 제출한다든지 여러 가지 유의사항들을 고려해서 관련된 업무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이상으로 FTA 원산지 판정 및 원산지 증명서 발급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